안녕하세요. 약사 정재훈입니다. 네. 보통 이제 이렇게 막 박수 쳐주고 이러면은 긴장하고 그러는데 저는 막 이렇게 몸이 풀려요. 네. 이게 또 자칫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어떤 이슈에 대한 게 문제가 딱 터지게 되면요, 굉장히 많은 정보가 쏟아져요. COVID-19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은 뉴스가 또 하나 터지고 터지고 그러면 두 가지가 현상이 벌어지는데, 하나는 알고 싶지 않아요. 귀찮아져. 매일같이 업데이트하기가 너무 귀찮아요. 뭐 내가 업데이트한다고 해서 나한테 와서 누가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, 저는 사실 와서 물어보죠. 이제 방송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굉장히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래서 더 지겨워요. 하기 싫은데 해야 되니까. 근데 두 번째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사실 제대로 들여다보지도 않아가지고 잘 모르는데 내가 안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문제를 우리가 극복하지 않으면 약국에서 약사로서 똑바로 얘기해야 되는데, 올바르게 얘기해야 되는데 제대로 된 지식을 전달을 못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함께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자, 코로나 바이러스, 뭐 위키페디아 이런 데 찾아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나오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파이크라고 운동화, 뭐 축구 선수들 운동화에 있는 스파이크처럼 이렇게 스파이크 단백질이 나와 있는 이런 건 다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를 왜 이름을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붙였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돌아다니는데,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이 코로나라는 거는 절대 뭐가 아니냐면은 왕관 모양이 아닙니다. 네. 왕관 모양하고도 비슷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이름을 네이밍을 한 학자들은 1900 이거를 68년도인가 이걸 네이밍을 했는데, 그 학자들이 왕관 생각하고 코로나라고 붙인 게 아니에요. 뭐 생각하고 코로나라고 붙인 거냐면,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은 개기일식을 할 때 태양 모습이거든요. 보시면 여기 이제 플라즈마처럼 해가지고 이 태양의 광선이 이렇게 뻗어져 나가, 요 부분을 코로나라고 그래요. 플라즈마 대기. 이걸 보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. 그러니까 어디 가가지고 자, 뭐 누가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겠어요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코로나 바이러스 왕관처럼 생겼잖아요 라고 말씀하시면 정확한 얘기 아닌 거죠. 틀린 얘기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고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국민한테 그거 틀렸다는 거 지적해줘가지고 뭐 좋을 일은 없죠. 하지만 약사라면 뭐가 맞는지 뭐가 틀리는지, 내가 지금 이해하기 쉽도록 왕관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, 태양 코로나를 보고 붙인 거다라고 알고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코로나 맥주를 가지고 붙인 건 아니잖아요. 그 정확한 건 알고 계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COVID-19이라는 거는 일단은 새로운 명명법을 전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메르스라든지 사스라든지 이런 때만 해도 세계보건기구에서 어떤 그 명칭에 대한 게 정확한 명명법에 대한 게 없었다 보니까 사스만 해도 괜찮은데 이제 그 메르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뭐예요? 그게 미들 이스트라는 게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중동 지방에 대해서 굉장히 편견을 가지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COVID-19이라고 아예 명명법을 만들어가지고 COVID-19 어떻게 된 거냐면 Corona Virus Disease 2019이에요. 그죠? 요 19은 여기서 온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COV까지가 여기 코로나 바이러스 온 거고요. 그 다음에 disease가 D가 여기 끝에 붙어 있죠. 이렇게 이름 붙였는데 2019년 말, 이게 뭐 11월이다 12월이다. 사실 이게 중국에 뭐 가족이나 친지가 있으셨던 경우에는 저는 사실 요거 제일 먼저 들은 게 1월 1일 날 들었어요. 1월 1일 날 이제 신년 가족 모임에 갔더니 중국에 이제 근무하는 친척이 중국에 지금 괴질이 돌고 있다, 이런 얘기를. 그런데 중국을 걱정을 했지 세계적으로 이렇게 걱정이 되는 수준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일파만파로. 1월에 그 일이 터지고 사실 저는 2월 달에는 아직 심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2월 달에는 예정대로 파리에도 갔다 오고 그랬었거든요. 그때만 해도 이렇게 될 줄 몰랐고, 근데 2월에 파리에 가 있는데 그 2월 중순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게 팡팡 터지기 시작하면서 야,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구나 그랬는데 갔다 왔더니 이제 지금의 그 뒤에는 뭐 여행을 다 캔슬했죠. 여기에 제가 원래 이 지구를 돌면서 여행을 하고 싶었는데 캔슬을 한 아픈 마음에, 저거 뭐 전쟁 뭐 이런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인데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. 제가 가고 싶었던 도시들을 못 간 아픈 마음에 그냥 앞에다 실었습니다. 자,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약국에서 반드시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고 설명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요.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 자체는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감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질환, 감기의 원인 바이러스 중에 하나예요. 그죠? 이제까지 우리가 인류가 발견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크게 봤을 때 7가지거든요. 그죠? 그 중에 4가지 코로나 바이러스는 가벼운 감기를 일으킵니다. 그러니까 7가지라는 건 뭐냐면 사람한테 감염이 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7가지라는 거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7가지라는 얘기 아닙니다. 근데 이제 그 7가지, 7종의 바이러스 중에서 거기에서 사람한테 감염을 시키는 4가지는 이거는 그냥 감기예요, 감기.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도 어떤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냐면 연구 중에 왜 어떤 사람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, 그러니까 COVID-19에 걸렸는데 어떤 사람은 괜찮은 것 같고 어떤 사람은 더 심하게 앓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, 이건 그냥 뭐 아직 추측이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던 적이 있느냐 하는 게 혹시 차이를 만들어내는 게 아닐까? 이제 그런 추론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가지고 아까 네 가지 감기 일으키는 가벼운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던 사람들이 혹시 좀 강한 게 아닐까? 이런 추측을 하기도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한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우리가 이제 그 7가지 중에 나머지 두 가지는 메르스하고 사스하고 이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. 이 두 가지를 겪으면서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위험한 거구나 라는 어떤 그런 지식이 생겼고, 사실 이번에 COVID-19이 터지기 전에도 무슨 얘기가 나왔었냐면 다음번에 뭔가 전 인류를 위협을 하는 그런 바이러스가 나온다면 그거는 코로나 바이러스일 거다라는 얘기는 나왔었죠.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이미 메르스 때 나왔었고 사스 때 이미 나왔어요. 그 얘기는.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변종이 잘 되는 편이고 여러 가지 면에서 아, 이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이미 나왔었던 얘기입니다. 근데 아무튼 간에 그래서 7가지 중에서 기존의 4가지는 괜찮은 편이었는데 지금 새로 나온 3가지가 문제가 심각했고, 그 중에 사실은 이제 굳이 비교하자면 이제 뭐 사스나 메르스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이 굉장히 그 case fatality rate 보시면 더 높아요. 더 많이 죽거든요. 메르스 같은 경우에는 35% 가깝고 사스도 거의 10% 가깝잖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얘들이 더 치사율이 높은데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치사율이 높다 보니까 걸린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사실 전염이, 감염이 전파가 좀 덜 되는데 COVID 같은 경우는 그 중간 정도에 걸치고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치사율이 3%냐 그거보다 더 높으냐, 어떤 나라에 따라서는 뭐 5%인 데도 있고 차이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상당히 일단은 치사율이 중간 정도에 있으면서 전염이 잘 되다 보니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incubation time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. 이게 이제 여기 자료에는 4에서 14일로 나왔지만 incubation time이 우리나라에서 내놓은 자료, 이 COVID-19에 관한 한 우리나라 자료가 굉장히 중요한 자료죠. 왜냐하면 워낙에 데이터가 제대로 정리된 나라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에. 근데 이게 어떤 자료에는 보시면 2 to 14 days에서 이틀에서 2주로 돼 있는 데도 있고 우리나라에는 하루에서 14일로 돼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이제 뭐냐면 하루 이틀 사흘 정도 짧은 게 더 좋은 거예요. 짧은 게. 그죠? 근데 이제 증상이 안 나타날 때까지 2주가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 사이에 증상이 안 나타나는 2주 동안에 돌아다니면서 감염을 시킬 수 있는 그 위험성, 이게 이제 문제로 불거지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제가 뭐냐면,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COVID-19에 걸렸다가 자가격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병원에 입원을 했다가, 그래서 자가격리 같은 경우에 2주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2주 사이에 증상이 나타날 거라는 생각을 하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완치가 된 경우에도 시간을 좀 더 두고 할 때 이 2주 기준이 거기 들어갑니다. 그래서 2주까지 증상이 안 나타날 수가 있다.